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가장 돈 되는 정보, 부자 되려면 알고 계셔야 되는 종목 브리핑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YTN이라는 기업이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방송통신위원장으로 이동관을 임명하면서 증시에 상장된 지금 방송 관련주들이 시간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잠깐 시간의 흐름 보시면요. 지금 YTN, 그리고 IMBC, 한국경제TV, 디지털 조선까지 이렇게 시간의 상승 상위를 점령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YTN은 특히나 상한가에 이제 진입을 했고 거래량도 좀 크게 터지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종목 어떤지, 지금 사도 되는지, 들고 가도 되는지 궁금해 하실 겁니다. 자, 우선 본격적으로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YTN이 어떤 기업이고 어떤 모멘텀으로 움직이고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셔야 수익이 날 수 있는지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요. 거래량 지표 단 하나로 대시세 종목 찾는 방법까지 준비해 드렸으니 고수익 종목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YTN은 무슨 기업일까요? 자, YTN은 바로 방송 채널용 사업과 이 임대 사업 및 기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가 국내 언론사 중에 무려 1위를 차지하면서 영향력이 상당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기업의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해주는 이슈는 바로 민영화입니다. 자, 이 민영화는 공기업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정부가 운영하는 공기업이나 공공기관을 바로 민간 기업으로 경영을 넘기는 것을 뜻하고요. 자, 이 공기업의 안정적 구조에서는 효율성이 떨어지는 부작용이 나올 수 있어서 이러한 민영화를 진행해서 민간이 경영하도록 하는 것을 뜻합니다. 자, 이렇게 변환을 하면 경쟁력도 오르고 그리고 효율성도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의 주가가 상승이 일어나고는 합니다. 자, YTN 또한 이 공공기관 지분이 무려 30%가 넘기 때문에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 민영화 이슈가 돌면서 상승 후 조정이 나왔었는데요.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자, 이동관 방통위원장 임명과 함께 실제로 민영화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주가는 더 강하게 이때보다 그리고 이때보다 이때가 더 강하게 펌핑될 것으로 기대 중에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 차트만 잠깐 보셔도 느껴지시겠지만 주가 등락이 정말 어마무시한 극상의 종목입니다. 자, 한번 시세를 타면요. 평균적으로 위아래로 30%에서 50%는 정말 쉽게 움직이면서 개인들을 절대적으로 못 버티게 하는 전형적인 이 세력주의 속하고요. 그만큼 잘만 이용하면 당연히 그 손실이 아니고 수익으로 50% 이상 고수익을 노릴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 민영화 이슈 다시금 이제 타주고 있는데 이슈까지, 이동관 이슈까지 제대로 타준다면 이번에 여기서 10,000원 다시 재돌파 기대해보는 그런 수익을 좀 기대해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물론 이동관 임명 이슈가 아니더라도 다음 주 매각 공고 예정인 만큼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구간에 도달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매수 타점 정말 중요합니다. 자, 왜냐면 이미 시간외에서 10% 상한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다음 주 월요일에는 이렇게 갭상승을 해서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그렇게 갭상승을 하고 막 민영화 얘기 나오니까 개인들이 당연히 더 따라 붙겠죠. 자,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이 정도 상승이 나온다고 쳤을 때 여기서 세력들은 1차적으로 여기서 매집을 한 물량을 당연히 차익 실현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이 정도 떨어지게 되고 이제 개인들이 손절을 하고 싶게 만들 겁니다. 자, 그럼 개인들이 여기서 손절을 하면은 주가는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서 다시금 세력들은 물량을 받고 제대로 된 이슈를 펌핑해서 터트리면서 주가는 상승이 나와 줄 것입니다. 자, 제가 이번 주에 강조드렸던 종목들이 다 이런 식으로 상승 패턴이 나와줬고 저희도 수익 깔끔하게 먹었었죠. 자, 이번 주에 상장했던 이 신규 상장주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그리고 어제 언급드렸던 이 시큐레터만 봐도 어제 연락 주신 분들은 오늘 하루 만에 상한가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시큐레터 제가 어저께 상장했을 때 바로 짚어드리고 오늘 시초가 바로 들어갔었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깔끔하게 상한가까지 불금 수익으로 안겨드렸는데 이 종목 YTN도 동일합니다. 자, 이 YTN도 잡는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읽어서 장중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그 브리핑이 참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누구나 한 번에 정말 계좌 상황이 많이 달라질 수 있고요. 특히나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이 어지러운 시장 상황 속에서 그런 기회의 종목들이 되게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섹터주가 이제 주된 흐름이 아니고 시장이 테마주 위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흐름은 언젠가는 당연히 끝나기 마련이고 이렇게 기회를 줄 때 수익을 챙겨 두셔야 됩니다. 자, 누구나 문자 한 번에 계좌 상황 많이 달라질 수 있다 계속 말씀드렸고요. 계좌 싹 뜯어 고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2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자 주신 분들 이번 주도 토탈 100% 이상 수익률 달성하셨고요. 다음 주 YTN과 여타 다른 종목으로 기대되는 종목이 많기 때문에 200% 목표 수익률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위해서 죽을 때까지 써먹는 거래량 보는 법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이제 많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하나 있는데요. 너무 많은 보조지표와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집착입니다. 물론 많이 알고 공부를 많이 하시면 당연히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본업이 아니신 분들은 원래 본업을 하시면서 쉽지가 않으시죠. 근데 이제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겉핥기식으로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하게 되면 당연히 그 결과는 자기 자신이 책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누구는 이 보조지표가 잘 맞는다더라, 누구는 이게 좋다더라, 이 종목이 그렇게 호재가 크다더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검증이 되지 않은 방법들을 이제 알고 대응을 하시면은 그리고 조금이라도 다른 경우의 수로 이제 기출 변형 차트가 나오거나 다른 상황이 나왔을 때는 감당이 안 되죠. 초보자분들은 사실 이 거래량 지표만 알고 계셔도 충분히 반은 먹고 들어가고 여러 기출 변형들을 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 지표는 이게 뭐가 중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잘 써먹지도 않은 등록해둔 보조지표 다 지우셔도 된다고 장담드립니다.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어제보다 거래량이 작으면 음봉이고요. 파란색 봉, 그리고 어제보다 많으면 양봉, 이렇게 빨간색 봉을 뜻하는 게 거래량의 기본입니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 상단을 돌파하면서 올라갈 때 거래량이 이제 양봉인 게 좋을까요? 음봉인 게 좋을까요? 당연히 음봉인 게 안 좋습니다. 양봉인 게 좋습니다. 왜 가격이 이제 비싸지는데도 불구하고 사는 사람이 더 많아져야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겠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날 이제 올라가는 타이밍에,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는 타이밍에 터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발생할 수가 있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날 더 많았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었죠. 이제 위에서 나오는 차익 실현의 물량까지 다 받아주고 올릴 힘의 척도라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많아져야, 이제 거래량이 많아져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양봉인 게 좋을까요? 음봉인 게 좋을까요? 이거는 좀 고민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답은 음봉이 좋습니다. 전일 대비 이제 거래량이 낮게 되면요. 거래량이 낮으면 낮을수록 일단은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적어도라는 선이 있잖아요. 그게 여기서 이만큼 낮아진다. 그럼 의미가 없죠. 적어도 절반 이하로 거래량이 확 죽어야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내려가는 와중에 거래량이 동일하게 많다는 것은 그만큼 계속 가격이 내려가도 파는 사람이, 팔고 싶은 사람이 많다는 뜻이고, 사주는 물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는 물량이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내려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주가는 이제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적다, 즉 파는 사람이 적다 이러면은 당연히 우리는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합니다. 단순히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어쩌고 볼린저 밴드가 어쩌고 이런 보조지표도 당연히 중요하지만요. 그런 종목이 이제 제대로 분석이 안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똑바로 볼 줄 아는 거래량 지표가 훨씬 개인 투자자분들께 효율이 좋습니다. 일단 거래량으로 눌림목에서 대처, 단타할 때 추가 상승 여부까지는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접목을 좀 시켜보실 수가 있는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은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크게 터지는 종목, 그런 건 어떻게 찾냐, 이런 게 궁금하시겠죠? 이 또한 당연히 거래량에서 눈치채실 수 있습니다. 다른 거는 의도적으로 다른 거라고 하면 이평선, 그리고 볼밴, 매물대 이런 거는 다른 거는 의도적으로 주가를 세력이 누르고 추세를 이탈시키고 그리고 시장이 전반적으로 빠져서 하면은 당연히 망가지게 되어 있지만 거래량은 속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등하는 종목들은 항상 급등하기 전에 일정 패턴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박스권에서 급작스러운 거래량입니다. 박스를 그리는 종목은 여기서도 박스를 그렸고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집어도 사실상 박스를 그을 수는 있는데 여기서 급작스러운 거래량이 들어오는 종목은 한정적이죠. 갑자기 평소와 다르게 이 종목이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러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차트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반등을 한 종목 중에 한일사료라는 종목이 있죠. 이 종목 옛날에 한번 이렇게 갔을 때의 흐름을 보시면요. 이렇게 놓고 볼게요. 2022년도 2월부터 볼까요? 이거 조금 더 작게 해서 여기부터 이제 좀 보시면은 이렇게 볼게요. 여기서 박스를 최저점이 이거 너무 작게 나오네. 이렇게 그어 봅시다. 자, 이렇게 박스가 엄청 좁은 구간에서 움직이지만 사실 1,800원에서 2,200원 사이면은 거의 이제 2,000원이면 200원이 10% 정도니까 한 20% 구간인 박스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박스를 그리고 나면요. 갑자기 여기서 이 구간부터 11월부터 이제 생각을 한다면은 아무런 이제 거래량이 없다가 아주 툭 하고 여기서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거래량이 갑자기 들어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올리느냐? 아니죠. 개미를 바로 털어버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려놓고 이거 올린 것보다 더 많이, 더 이상으로 빼서 개미를 다 털어버립니다. 다만 이제 박스를 이탈하지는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박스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여기서 근데 여기서 하락이 나올 때 아까 말씀드린 거래량도 절반 이하로 나왔고 주가만 빠졌네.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거래량이 안 나온 것을 확인을 했다면은 이쯤에서 이제 매수를 좀 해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물론 여기까지만 가서도 수익을 먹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상단에서 내려오는 물량이 한 번 더 나왔음에도 거래량은 절반 이하로만 조정이 계속해서 나왔죠. 그러면은 그럼 아직 다 나가지 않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서 상단 돌파하면서 엄청난 대량 거래량이 들어왔지만 그 다음날 또 한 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랐죠. 그리고 조정이 이제 나왔지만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지만 50% 이하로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 세력들이 다 안 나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왔고 또 50% 이하, 그렇기 때문에 또 슈팅 나왔고, 그리고 또 한 번 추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계속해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다가 나가지 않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여기서 터진 거래량은 주가가 떨어질 때 나온 게 아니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이제 꼬리 보시면은 나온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것도 자세히 말씀드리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충분히 이제 주가가 50% 이하에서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들고 갔다면 여기서 이 대시세를 다 먹을 수가 있었겠죠. 2,000원에 산 종목이 15,000원 가는 것까지 이제 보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제가 지금 이평선이나 매물대, 그리고 CCI, RSI 이렇게 흔하게 보는 보도지표 하나도 없이 충분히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거래량만 봐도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에 충분히 굉장히 높은 확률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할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리는 이 짧은 설명만 듣고 차트 보셔도 바로 차트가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물론 보시다 보면 처음에는 이제 직접 찾아서 매매를 하지 않는 이상, 아, 이 종목이 여기에 접목해도 되는 게 맞나? 이렇게 보는 게 맞나? 하실 수는 있지만 당연히 더 디테일한 부분, 아까 말씀드린 여기서 거래량이 50%가 넘은 거는 어떻게 하나요? 여기서 사실 떨어진 게 아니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생긴 거래량이기 때문에 분봉까지 보면 조금 더 자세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린 더 추가적으로 디테일한 부분은 따로 연락 주시면 봐드리도록 할 테니 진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당연히 연락을 주시면 되겠죠.
저도 뭐 가장 궁금하신 뭐 지금 갈 종목은 뭐냐 이런 거는 뭐 영상으로 말씀을 드려도 되지만 당연히 최소한으로 제 영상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성의를 보여주신 분께만 이 거래량으로 찾은 대시세 예상 종목 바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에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박스권에 있는 종목 중에 거래량이 나오는 갑자기 툭 하고 올라오는 종목도 많습니다. 다만 이제 안 간 종목이 많지만 시기와 크기의 차이일 뿐이고 최대한 우리는 적은 기한 내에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한 부분은 문자 주시는 분들만 말씀드릴 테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단 배너에 있는 문자 통해서 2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